10월 30일 토요일, 주말에 시간이 되니까 한번 오늘 조용히 한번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뭐 주중에 시황이랑 그런 거 다 올렸기 때문에 뭐 별 특별한 내용 없고, 저는 계속 하락을 보고 있고, 그리고 그래서 오늘 뭐 이제 그것도 시황이랑 이것도 시황 방송이겠네요 거의. 근데 그냥 잡담입니다. 뭐 제 영상이 특별한 주제가 있고 있지도 않고 보통 시황하고 가끔가다 종목 한두 종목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심심한 방송입니다. 그냥 저기 뭐야 중장기 투자하고 단타를 지향하니까 대부분 좀 심심한 내용이고, 예, 그렇게 뭐 재밌는 내용도 아닐지 모르지만 어쨌든 공부하는 차원에서 좀 봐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제 있었던 일을 얘기해 보면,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죠. 아무리 중장기 투자를 해도 그 중에 뭐 한 10%가 됐든지 일부분 금액을 가지고 대박 종목을 한번 노리는 게 좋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어서 한번 거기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고, 그리고 코덱스 인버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그냥 1, 2, 3 해서 수십 종목을 갖다 보유를 해서, 그래서 1년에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형식으로 갑니다. 이게 안정적이고 계좌가 이 전체적으로 금액이 조금 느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이, 제 아는 사람이 말했던 거는, 그거는 일부분 하고 한 종목 두 종목을 기가 막히게 골라서 여기서 대박 종목을 한번 찾아보자, 이제 그런 유혹이 있죠. 항상. 그러니까 이 대박 종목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고, 여기서 비중을 수십 종목으로 하지 말고 비중을 막 30%든지 40%든지 해서 한 종목을 잘 골라서 대박을 내고 싶다라는 그걸 못 버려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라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해서 만약에 매번 성공을 한다면 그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그게 또 가능도 합니다. 솔직히 제가 지금, 이게 지금 대신증권 차트인데, 대신증권을 지금 세 번째 종목을 두 배 한 번 냈고, 두 배 한 번 냈고, 두 배 한 번 냈고, 지금 네 번째 종목으로 코리안리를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코리안리도 얼마냐면, 그전에도 샀지만 요 종목 기준으로 코리안리를 여기서 샀네요. 9,300원대. 근데 지금 뭐 10,000원까지 넘어갔다가 요즘 며칠 전부터 폭락을 해서 별 재미가 없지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서 그것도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렇게 뭐 나쁜 얘기는 아닌데 그런 식으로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참 쉽지는 않은 <laughs> 얘기입니다. 그냥 저도 뭐 그렇게 해서 뭐 세 번 연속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가 보통 저는 그 종목에 대한 수익 목표니까요. 그렇게 해서 참 자랑이 돼버렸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계좌는 굉장히 돈이 조금 들어있는 계좌라 그냥 한 종목 한 종목 한 종목 그냥 짜투리 돈이라고 생각해서 해가지고 계속 성공을 시켰으니까 그야말로 8배, 10배 뭐 수익이 났지요. 났는데 시간도 오래 걸렸고요. 뭐 어떤 종목은 짧게 됐지만 어떤 종목은 막 2년, 3년 걸려서도 그렇게 해서 갔고요. 예, 그렇게 됐는데 제가 만약에 큰 금액을 가졌다면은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었을까? 그렇게 못 버틴다는 겁니다. 그 정도는. 큰 종목으로 갔으면 한 종목 몰빵을 해서 두 배를 계속 연달아서 낸다? 저는 제가 적은 금액을 가지고 두 배, 두 배, 두 배, 세 번 연속으로 내본 사람으로서 이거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면 아무리 강심장이라도 못 버팁니다. <laughs> 두 배까지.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두 배씩 각 종목을 두 배를 목표를 삼지만 두 배 못 먹고 버릴 때도 있습니다. 가끔가다 손절할 때도 있습니다. 가끔가다 정말. 하지만 저는 그냥 수십 종목을 가지고 계좌를 전체적으로 불리는 이 방법을 주로 사용을 주로가 아니라 거의 이걸로 사용을 하고, 이 한 종목에서 대박 내는 거는 극히 일부의 자금으로 이건 계좌 유지 차원에서 얘도 돈이 좀 불려야지 이 계좌 열심히 차트 봐주는데 그런 차원에서 하는 거지 그렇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막 한 종목 뭐 30% 40%씩 비중 가져서 한 서너 종목으로 해서 했다는 그걸 좀 버리시고, 이왕이면 종목수를 여러 개로 해서 그리고 장기 중장기 투자로 해서 끌고 나가서 계좌를 키워가는 걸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정확하게 딱딱딱 맞아서 그런 거지 이게 실패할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좌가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금액이 몇십 프로라도 50%라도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지, 이거 들락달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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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계좌가 결과적으로 오랜 시간 후에는 계좌가 늘어나 있질 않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전체 계좌 금액을 늘리는 방법으로는 제가 말하는 여러 종목을 가지고 안정적으로 운용을 하는 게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 종목 가지고 막 몰빵을 해서 한 1억을 내가 투자금이 1억이다. 1억을 가지고 막 2억, 3억 됐다가 나중에 또 한 막 30%, 40% 까먹고 그거 두 번 해버리면은 그냥 원상복귀입니다. 두 번도 안 걸리지요. 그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그게 하다 보면은 이제 대박을 노리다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이거 뭐 주봉 차트인데 주봉 차트도 똑같습니다. 여기 21선 돌파했죠. 이때 삽니다. 이거 내려가는 것 같으면 여기는 버팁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좀 수익이 더 날 줄 알았는데 7월달 그냥 차트는 뭐 일봉이나 주봉이나 똑같으니까 이런 데서 더 올라갈 줄 알고 기다렸는데 그냥 내리박아서 여기 있으면은 이거 마이너스 10% 이런 식으로 손절해 버립니다. 뭐 대단하게 이런 막 큰 장기 하락에서 그 맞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에서 짧게 짧게만 거래 몇 번 해버리면은 막 10%, 15%씩 그냥 손절 쳐버리면은 계좌 줄어드는 거 일도 아닙니다. 이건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리고 쓸데없는 어쨌든 잔소리 같은 이런 영상에 7분이나 벌써 소모가 됐는데 코덱스 인버스를 한번 보면서 이제 시황 보충이죠. 뭐 다른 별다른 내용 없고 코덱스 인버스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다 아까 낙서를 했었네요. 네, 이렇게 됐는데 코덱스 인버스를 한번 보고 이걸로 이용을 해서 오늘 이번 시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종합지수 뒤집어 놓은 거랑 똑같습니다. 월봉입니다. 코덱스 인버스 2021년 1월달 대량 거래 생겼죠. 그리고 2020년 3월달 대량 거래 생겼죠. 제 기본 영상 월봉 거래량에 대해서 요거 좀 찾아보시면 바로 나올 겁니다. 이때 대량 거래일 때 뭡니까? 장대봉인데 봉 색깔은 빨간색이죠. 여기 대량 거래 생겼는데 이때 음봉이죠. 그 밑꼬리 물론 있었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다 지워버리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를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밑에 거래량은 동그라미 쳐보고 차트 공부입니다. 그러면 여기 양봉 딱 이 선을 그어버리십시오. 이렇게 깨고 내려옵니다. 이 박스를, 네모난 박스를. 그럼 얘는 하락하는 겁니다. 그러면 의미 있는 거래량 2021년 요 봉입니다. 이거는 뭡니까? 이건 팔아치고, 그러니까는 2020년 초반은 팔아치고 내려온 겁니다. 이거는 이거 저기 인버스 차트로. 그러니까 작년에 코로나 왔다고 우리나라 경제가 뭐 좋냐, 경제를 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주식쟁이를 좀 비하하는 감이, 저도 주식쟁이지만 주식쟁이를 좀 비하하는 감이 있지만, 경제를 보고 주식을 하지 말고, 물론 경제가 이제 기본이 펀더멘탈이니까 기본이 기본 되겠지만은 뉴스에 나오는 경제를 근거하는 거를 너무 그렇게 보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이때 당연히 안 좋죠. 근데 미래를 사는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미래는 그만큼 폭락했으니까 이제 살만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다. 그건 지난 뉴스입니다. 현재 지난 뉴스고 미래는 나빠졌기 때문에 앞으로는 좋아진다라고 보고 주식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앞뒤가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인버스나 인버스 막 2 곱하기 하는 거 그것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자, 여기서 손절 치는 가격을 6,500원인데 여기가 3,600원이면은 50% 손실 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2021년 11월 달 대충 여기 보면 7,000원 선 잡아버리면, 자, 이렇게 보시면은 딱 7,000원 선에 딱 한번 줄 그어버리십시오. 그러면 이 빨간봉, 대량 거래에 있던 빨간봉 7,000원 선이고 밑에가 여기 보면 3,500원 선 그어버리면 반절 딱 난 겁니다. 그러면은 이 밑에 거래량이 2021년 1월 달에 생겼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반절 내서 이 사람들 손절 난 거 받아 먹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잡아 먹어야겠죠. 속된 말로. 이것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냥 화투판이나 카트판이나 도박판입니다. 옆에 사람 돈 따먹는 겁니다. 이것도 너무 너무 도박으로 진짜 이거를 주식을 말하는 건지 모르지만, 이 사람들 충분히 하락해서 손절 물량 나오는 거 밑에서 받아 먹었기 때문에 이제 3,500원 이하로 안 떨어지는 거지. 이걸 그냥 만약 거래량이 없었다면은 얘는 계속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게 계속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 이하로. 그런데 여기서 거래량이 나왔다는 거는 이제 더 이상은 안 떨어지겠구나, 그런 자신이 있기 때문에 왕창 들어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 어떤 사람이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 기관이 될 수도 있고, 개미들 중에도 그야말로 슈퍼개미로 돈 몇백억씩 있는 사람들도 있겠죠. 부티크나 그런 사람들. 그건 모르는 일이고 그런 거는 관심도 없고 누가 그런 짓을 하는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이 양봉일 때 대량 거래 생겼다 하면은 이거는 반대로 쭉 올라갔는데 계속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대량 거래가 나왔다면 매도 세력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매도 세력이. 그리고 여기를 깨버렸고 저점까지 깨버렸고 내려가서 50% 되니까 여기서 어떤 사람이 대량으로 물량을 잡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고 나서 또 삼성전자 봤지요. 삼성전자 우리나라 시가총액 30% 이상인데 삼성전자 빼고 시황을 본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삼성전자 다시 또 보여드립니다. 이거 10번도 넘게 보여드렸는데 삼성전자 10번도 뭐 넘게 보여드렸죠. 예. 월봉, 뭐 주봉, 주봉에는 뭐 동그라미를 몇 번 쳐놨는지 뭐 1월 달에 이렇게 해놨죠. 이봉 나왔지 않습니까? 윗꼬리 음봉. 예. 그러니까 뭘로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게 나왔고, 그러면은 아까 이거랑 똑같은 기준으로 얘가 고점이 얼마냐면은 4280원이 고점입니다. 4280원. 그러면 이제 일봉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월봉 이 정도 봤으면 아, 얘 충분히 했고 거래량도 이렇게 생겼구나. 그러면은 그냥 코덱스 인버스도 하나의 종목으로 주식 종목이랑 똑같은 걸로, 자, 이걸 보겠습니다. 이제 4300원을 한번 보겠습니다. 4215원이 최근 고점입니다. 그리고 얘가 4280원, 4300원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얘는 가는 겁니다. 더 위로. 상승 추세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걸로만 일봉으로도 봤을 때도 240선을 돌파를 해서 20선이 240선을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이래서 시황이 저는 계속 하락한다. 인버스는 아직 좀 먹을 것이 있다. 추세적으로. 그렇게 보는 겁니다. 차트로는. 제가 경제는 잘 모릅니다. 이건. 뭐 그건 경제학자들이 열심히 하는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도 그러고도 자기 돈을 맡기는데 여러 가지를 다 봐야 되는 겁니다. 외국인의 매도세를 보려면은 원차도 원달러 환율 봐야겠죠. 자, 제가 늘 얘기하는 거 21선 밑에서 매수해라. 예, 그러더니 뭐 환율 뉴스 나섰죠. 1200원 돌파했느니 뭐니, 야, 유난을 떨지 뉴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방정을 떨죠. 방정을 그야말로. 근데 1200원 돌파하자마자 다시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달러를 한다고 하면 지금 1168원 이 정도면 매수해 놓으면 다시 또 1200원 위로 올라갔다고 그런 겁니다. 지금 그러면은 얘는 이제 앞으로 이 정도로 해서 반등, 종합지수로 보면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이제 얘가 원이 이제 다시 약세로 해서 상승을 한다고, 여기 동그라미 정도로 상승을 한다고 하면은 얘는 다시 또 주가 급락 나오는 겁니다. 이제 21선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종합지수로 차트를 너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 종합지수로 이 반등이 끝났고 이제 장대 음봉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괜히 희망 고문하지 말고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다 봐. 근데 이거는 큰 거는 제가 여기다 큰 선 걸어놨죠. 1250원까지는 올라가고 그 위에서나 종합지수의 바닥을 논해라. 지금은 종합지수 바닥을 논할 때가 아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지금 살 때 아니다. 더 기다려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건들지 말아라. 그리고 대부분의 종목도 웬만하면 현금을 조금 들고 있어라. 계속 그런 걸로 여러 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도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일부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여기 인버스 차트를 볼게요. 5,500원 이상까지 떨어진 걸로 만약에 예상을 하는데 지금 4,100원인데 여기서 후회하지 말고 여기서 현금 몇 푼만, 지금 여기서 현금 몇 푼 만들어 놓으면 5,500원, 5,500원, 6,000원까지 만약에 인버스 올라갈 때 종합지수는 2,500, 600 가면은 이때 현금 있는 사람이랑 없는 사람이랑 아니 그냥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30%. 더 많이 들고 있는 분들은 50%까지 30% 정도만 현금 들고 있어도 들고 있는 종목 중에 손실 많이 나겠죠. 하지만은 30% 정도만 현금이 있다가 그거 엎어치기 하십시오. 똘똘마리. 그렇게 하면은 금방 원금 회복도 금방 되고 수익도 남들 거기서 물려서 끝까지 계속 장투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거를 한번 참고를 하시고 현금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 좀 해보시고, 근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무조건 버티면 이익 난다, 뭐 이제 그런 걸로 이제 타성했는데, 먼저 종합지수에 대한 시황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겠죠. 그러게서 제가 계속 시황, 재미없는 시황 올립니다. 시황 올리면 조회수 안 나옵니다. 종목 하나 딱 태그 넣어놓으면 조회수 바로 나오죠. 근데 제가 뭐 유튜브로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 그야말로 구독자도 몇 명 없고, 혹시라도 보시면서 돈 받을 수 있고 뭐 그런 분이 있으면은 또 나름 보람을 느끼는 거고, 그리고 저도 재미로 하는 거니까 그냥 봐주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길어졌네요.